경기 시작합니다.
예. 자, 바로 가나?
바로 가나요, 이현이?
바로 가네요.
어우, 오우, 맞고 나갔어요.
오, 아웃시켰어요.
바로 코너킥입니다.
코너 코너 코너.
붙어! 잔발 잔발!
밀어.
이현이, 흘러나갑니다.
그렇지, 밀어 나가. 밀어 거야, 밀어.
자, 전미라 따라갑니다. 성큼성큼 전미라.
그렇지, 밀어 나가. 밀어 거야, 밀어 거야. 그렇지, 밀어 나가. 밀어 거야, 밀어 거야.
아이린.
걷어 그야 걷어.
걷어 걷어!
걷어 그야 걷어.
밀어 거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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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걷어 그야 걷어.
걷어 걷어!
밀어 해.
자, 아이린.
뭐예요?
오, 골문을 비우고 나왔었는데 위험했습니다.
골문을 비우고 나온다라는 건 확실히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머뭇머뭇하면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김수현 선수의 킥인입니다.
심판 있는 데까지 가, 심판 있는 데까지.
희정, 희정 옆으로. 네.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자, 수현아. 밀어, 밀어.
경희 경희 스톱. 경희 스톱.
자, 전미라가 최전방 그리고 광민정도 올라가고, 오, 패스 있어요.
오,
패스.
경희 나가 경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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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희.
자, 허경이, 허경이.
허경이! 허경이! 오! 오!
자, 허경이 슛!
허경이! 허경이!
선제골 허경이. 구척장신 킥인. 자, 올렸어요.
계속 나가.
황희정, 송해나,
오우, 야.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광민정, 구척장신의 볼입니다.
자, 얼굴 부딪혔죠. 예.
어허, 황희정 선수 괜찮을까요?
둘이 부딪혔어. 둘이 부딪혔어.
괜찮아요? 머리 부딪힌 것 같은데.
부딪혔어. 선생님만 아이스 하나 가지고 가. 아이스야.
희정아, 누워 햇빛 가려줄게.
자, 황희정 선수, 이 눈밑이 많이 부었어요. 괜찮을까요?
괜찮아? 둘이 부딪혔어. 둘이 부딪혔어.
돌아서 때려.
이현이,
붙어! 사람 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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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허경이, 허경이.
앞으로 패스, 앞으로 패스, 앞으로 앞으로.
여기 보세요.
앞으로 패스, 앞으로 앞으로.
허경이. 여기 보세요.
침착! 해!
송해나.
잡아 잡아.
자, 차선인에게, 차선인,
침착해!
잡아 잡아 등져.
광민정의 수비였습니다. 이희영 수비, 등진 상태.
등지고. 좋아요.
언니, 저. 언니, 저.
등진 상태.
좋아요.
광민정.
다시 내줬습니다.
자, 벗어났습니다.
그렇게 여유 있게 차나요? 야, 정확하게. 예.
이게 국가대표 출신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그 눈빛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국대 패밀리의 킥인입니다.
현이 현이.
자, 앞쪽으로 연결.
그렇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광민정, 허경희, 광민정, 허경희.
해, 나가, 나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해, 나가, 나가. 쳐, 그렇지.
자, 오.
쳐, 그렇지.
자, 오. 침착하게 차서린. 걷어내는 김수현, 송해나, 이현이에게.
김수현, 송해나. 자, 이현이에게.
2대2예요.
이현이 돌아섭니다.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돌았어요.
그렇지.
2대2예요.
이현이 돌아섭니다.
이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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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이.
이현이 돌았어요.
슛! 2대2예요.
이현이 돌아섭니다.
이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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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닝, 이현이, 슛!
이현이 돌았어요. 돌아서 토닉 이현이. 이현이.
슛!
양은지.
내려와, 내려와. 헤이, 현이, 헤이, 현이.
안 돼, 주면 안 돼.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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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
자, 이현이, 걷어냅니다.
오, 양은지 좋아요.
다시 한번.
다음, 다음, 다음. 줘, 아니.
허경희.
허경희. 돌아서, 뺏기나요?
뺏기나요? 자, 전미라.
전미라. 전미라.
자, 전미라.
전미라. 전미라.
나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강민정.
강민정, 강민정, 아우, 강민정, 아우, 걷어냅니다.
강민정. 걷어냈죠.
자, 국대 패밀리의 킥인입니다.
오케이.
오, 좋아요. 아, 이거.
오케이.
오, 좋아요. 아, 이거.
이현이 달려갑니다.
자, 양은지.
양은지,
언제 바로 차, 뻥.
아, 양은지.
양은지.
오, 좋아요, 양은지.
예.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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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아, 양은지 키퍼 좋네요. 킥도 좋고 판단력도 좋고요.
김수현 넘겨주고,
됐다.
넘겨주고, 전미라! 김수현 넘겨주고, 전미라! 아우, 송해나.
오!
아우, 송해나.
오! 송해나가 달려왔어요.
이번에도 와, 몸을 날리면서 순간적으로 헌신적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김수현 선수의 코너킥.
민정아, 여기 있어. 바짝 있어. 언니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언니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현이!
현이 나가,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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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
역습, 역습! 역습이다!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현이!
1대1이에요.
거기서 언제 나와줘야 돼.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현이!
1대1이에요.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반대, 반대, 반대.
이현이, 이현이,
아, 양은지!
양은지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거 안 돼.
예, 킥인입니다.
오케이, 구경이.
아, 허경희 선수 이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차수민 선수가 빠지고 차미네이터 대신에 허미네이터가 들어왔습니다. 국대 패밀리의 킥인.
밀어! 밀어!
해 나가, 해 나가, 해 나가.
그렇죠.
오, 자.
끊었어요. 이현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제끼는 개인기가, 오, 자.
그렇죠. 끊었어요. 이현이 끌어갑니다.
차서린이 반대로 뛰고 있습니다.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가요.
차서린 보고 있나요? 아, 줬어야죠.
이현이 슛!
아니죠.
아!
아,
직접
늦었지요.
희정!
국대 패밀리의 볼입니다.
간다. 뺏기면 안 돼, 희정아.
자, 황희정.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이현이. 이현이.
오!
이현이 몸싸움. 이현이 갑니다. 황희정 몸싸움.
안 돼!
자, 차서린 내주고.
다시 내줬어요. 오.
끊었어요.
오.
끊었어요. 마지막 순간 잘 잘랐습니다. 걷어내는 전미라.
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그냥 걷어, 그냥 걷어.
예.
자, 허경이. 오, 내보냈어요.
수비 빨리, 수비 빨리!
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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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아.
오케이, 현 있어.
못 어!
현이.
자, 이현이 또 잘랐습니다.
아, 이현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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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허경이 따라가고요.
자, 허경이 좋아요.
허경이. 예. 자, 이희영.
이영, 아, 이영, 아, 이영,
됐어.
이희영.
이영, 이영, 이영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압박 당했어요.
좋아요.
뚫었어.
좋아요.
뚫었어.
민정!
황희정!
이게 뭐예요?
슛!
아, 이게 뭐예요?
아, 아깝습니다.
페인팅이었나요? 첫 번째 슛은 페인팅이었나요?
괜찮아, 괜찮아.
아, 김수현 선수의 킥인.
야, 뒤에 형, 경이야.
그렇지, go.
와, 찼습니다.
자, 전미라.
아, 이거 없어요.
안 돼, 핸들.
오.
할게요, 할게요.
앞으로, 앞으로.
아, 차서린.
때려, 때려, 때려.
흘러나온 공 김수현. 흘러나온 공 김수현.
오, 왼발.
오, 역시 아이린.
빨리 던져, 빨리.
자, 바로 던졌습니다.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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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차서린 쪽이에요. 자, 김수현 헤더.
헤드,
자, 김수현 헤더.
좋아요.
네.
밀어, 해야 돼, 해야 돼, 밀어.
전미라.
형이 겨자!
아, 허경이. 이현이에게.
아, 트래핑 좋지 않았죠.
미야! 야, 진짜 패스 너.
볼 다루는 거 보세요.
오, 허경희 선수 좋아요.
예. 자, 김수현 선수의 킥인. 아, 황희정.
자,
아, 손 댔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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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황희정 선수 핸드볼입니다.
골 나왔죠.
볼이 튀니까 손이 자기도 모르게.
아, 손 댔어! 핸들, 여기 핸들!
자, 전반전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린아, 준비!
서린! 골키퍼 앞에 서린!
차서린 선수는 골키퍼와 김수현 선수를 방해하러 들어가 있습니다. 수비벽을 세웠습니다. 이현이가 준비하는 프리킥. 이현이 프리킥! 프리킥!
오!
벗어납니다. 프리킥! 벗어납니다. 예.
희정!
이현이가 가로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뒤한다, 뒤한다.
자, 황희정 잘 빠릅니다.
빵, 빵.
됐다!
이현이 걷어내는 김수현.
어, 김수현. 야, 김수현 선수 대단하네요.
예, 아, 국대 패밀리 최후의 방패 김수현입니다. 이현이가 준비하는 킥인입니다.
골대 안에 현이.
예!
올렸습니다.
오, 양은지.
오.
아, 좋아요, 양은지 선수.
홍해나가 준비하는 킥인.
됐어.
전미라.
가, 가!
희정, 희정!
황희정! 황희정! 슛! 아! 황희정 급했어요.
아, 좀 아까웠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네.
자, 전미라 또 한번 잘랐습니다. 슛! 네.
오! 아, 경기가 이대로 좀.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네. 전미라.
저 파울이잖아.
잠깐만 넘어갔어요. <laughs>
희정아, 잠깐만, 희정아.
죄송해요.
저 파울이잖아.
야, 황희정 선수.
아, 황희정. 아, 역시 육상부 출신이에요.
빛의 속도로 가네요. <laughs>
김수현의 킥인.
골 쪽으로, 골대 쪽으로 차. 언니 골대 쪽으로 차. 차!
잡아, 잡아.
오, 아이린.
올라가, 올라가.
자, 아이린.
넘었다, 넘었다.
좀 길었습니다.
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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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차서린, 오!
차서린.
허벅지로 살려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 좋아요. 와, 대단해요, 진짜.
안 나갔어.
어우, 아, 적극적인 몸싸움을 해준 김수현과 이현이 오늘 많이 싸우고 있네요.
아니, 아, 죽겠다. 괜찮아.
양은지 선수가 굴려주고 전미라 바로 압박에 놓였습니다.
서린, 서린, 서린.
오, 전미라!
전미라!
오, 전미라!
앞쪽에 전미라!
오, 전미라!
앞쪽에 전미라!
세 명을 제껴서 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야, 대단해요.
야,
이야, 전미라 선수.
선수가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전미라 쪽, 아, 김수현이 오히려 돌려받았습니다.
김수현, 좋아요.
전미라, 허경희, 아, 이 몸싸움이, 예.
아, 등지는 거 보세요. 아, 전미라 좋아요. 야, 정말
자, 이현이 올렸어요.
오, <laughs> 김수현.
김수현 헤더.
야, 김수현 선수 대단하네요.
예. 아, 이현이의 킥인.
와,
위험해요.
해나, 해나, 해나.
와, 와, 양은지!
위험해요. 양은지. 위험해요.
와, 양은지!
양은지.
됐다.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아이린, 자, 바로 던졌습니다.
자, 자, 해.
자, 이현이 위험합니다.
천천히.
이현이와 김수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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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김수현.
반대.
이현이 제꼈어요. 이현이 슛! 이현이 슛! 아, 막혔습니다.
나 살았어요.
한 번, 한 번.
아, 막혔습니다.
나 살았어요.
다시 한번.
와, 차서린!
자, 차서린!
와, 차서린!
자, 차서린!
아!
아, 차서린!
벗어납니다.
아, 오른발에 빗 맞고 왼발에. 아, 정말.
야, 양발 슈팅을 한번 해봤는데 차서린. 이현이.
앞에, 앞에, 자, 앞에.
한 박자 늦었습니다만 이현이가 살려내고 진정선.
현현이! 현현이!
이현이. 자, 따라붙는 김수현. 아, 역시 지켜냅니다. 철벽이에요, 철벽. 걷어냅니다, 양은지.
오, 양은지.
예.
와, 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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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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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예.
가야 됩니다. 양은지.
예.
자.
미라, 미라, 미라.
이거.
자, 전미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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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송해나.
송해나, 송해나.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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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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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나야 잘 걸었어요, 잘 걸었어요.
상태를 좀 보기 위해서 교체를 준비합니다. 아, 지금 양은지 선수가 다리를 좀
미라가 차고
다리에, 예.
절뚝이는 거 보니까
아까 무릎을 꿇으면서 지금 킥을 몇 개 막았었거든요.
킥을 미라가 좀 많이 해줘 이제.
핵심 전력인 김수현 선수가 골문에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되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모두 뛰어야 됩니다. 그냥 교체도 불가능하고요.
네.
이제
민정 할 때 들어가야지. 이 형은 좀 쳐져 있고.
국대 패밀리의 킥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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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살 차야 돼, 이거는. 너무 세게 차면 안 돼. 그냥 서린 보고 차. 서린, 서린 머리.
올렸어요. 자, 허경이! 자, 허경이! 올렸어요. 자, 허경이! 오, 막혔습니다.
바디슛이거든요.
야, 허경이 멀티골의 기회였어요.
야.
야, 이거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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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살 차야 돼, 이거는. 너무 세게 차면 안 돼. 그냥 서린 보고 차. 서린, 서린 머리.
올렸어요. 자, 허경이! 자, 허경이! 올렸어요. 자, 허경이! 오, 막혔습니다.
바디슛이거든요.
야, 허경이 멀티골의 기회였어요.
야.
야, 이거를!
던져, 던져, 던져.
자,
아니죠. 아니죠.
오! 자, 오!
아니죠.
<laughs> 자책골 기록할 뻔했어요, 허경이.
<laughs> 걷어낸다는 게, 오, 아이, 대단해요.
예. 야, 아, 전미라.
오!
수현 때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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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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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김수현.
김수현, 아요, 전미라, 전미라, 강민정,
아, 예. 전미라! 박민정! 박민정!
강민정.
아깝습니다.
플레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야,
전미라가 머리로 떨궈주고 강민정이 다이렉트 슛.
아, 좋았는데요.
제대로 마운트 쓰면요.
예. 아, 구석으로 잘 찼는데 벗어납니다.
아, 네.
희영아, 차서린.
구척장신의 킥인. 자, 송해나가 짧았어요.
아, 뒷땅 맞았어요.
네, 서경이, 서경이, 차서린! 김수현 내보냅니다. 자, 맏언니 김수현 선수 또 주장 전미라 선수 맹활약하고 있는 국대 패밀리. 다시 한번 킥인 상황.
자, 지금 경희 쪽 골대 보고 차.
자, 이현이가 준비하는 킥인입니다. 어우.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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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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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 이현이, 아! 자, 이현이, 아! 슈팅을.
미라야 올라가.
자, 김수현 바로 던질 채비 굴렸습니다. 광민정에게 압박하는 허경희.
경희야.
자, 오, 이희영 뺏기고 말았습니다. 올라가는 차서린. 어우, 에워싸였어요. 슛! 어우, 에워싸였어요. 슛! 아! 슛! 아!
아, 이게 안 들어가요.
아, 오늘 차서린 골이야. 오! 황희정 맞았고요. 이현이, 오!
이현아!
오!
아, 야.
황희정 맞았고요. 이현이, 오!
이현아!
이게 뭐죠?
아이린!
야, 야, 이게 자, 직접이에요.
<laughs>
직접 바로 골문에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올렸어요. 아, 걸립니다. 자, 차서린.
막아내! 막아! 끝까지!
자, 차서린.
차버려.
전미라. 차서린.
아, 아깝습니다.
아, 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국대 패밀리.
아, 차서린 선수. 차서린 선수 좋아요.
내려가, 내려가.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이현이 굴려주고 허경희. 송해라.
오.
오! 송해라.
오.
오! 자, 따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빨라요.
들어가.
아이린 잡아!
허리, 허리.
자, 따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오.
오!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종료.
종료됩니다.
자, 두 번째 슈퍼리그에서 구척장신이 창단 이래 처음으로 국대 패밀리의 리벤지 매치를 성공시킵니다.
네.